자, 서락오평주를 보겠습니다. 서락오평주. 삼춘 갑목. 새 봄철의 갑목은 필, 반드시 이 수와 이용, 수와 화를 위용, 용신으로 써야 된다. 또는 용신으로 삼아야 된다. 그 말이겠죠. 용신으로 써야 된다. 써야 됨이 있고, 그런데 위가 있기 때문에 삼 따로 해석한다면 용신으로 써야 한다고 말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봄철 세 계절의 갑목은 반드시 수와 화로서 용신을 삼아야 되는데, 해석은 뭐 수화를 써야 되는데 용신으로 삼아야 되는데라고 해석해도 되겠죠. 자, 어찌됐든 초춘, 첫 봄에 봄 시작 처음에는 의화, 마땅히 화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렇죠? 춘말, 봄의 끝자락에는 마땅히 뭐가 필요하다고 했죠? 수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앞에서. 그래서 차언, 이거는 언, 말을 하는 거예요. 뭐다? 갑목 성정, 갑목의 성정에 지소희야라. 기뻐하는 바, 갑목이 정말 필요로 하는 게, 갑목이 기뻐하는 바가 무언지를 말하는 것이다. 그 말이죠. 차언, 이것은 말하는 거예요. 뭐다? 갑목의 성정, 갑목의 성정에 있어서 갑목의 성정이 지소희하라. 바라는 바, 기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말하는 것을 말한다. 초봄은 뭐가 필요하다? 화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늦봄에는 뭐가 필요하다? 물이 필요하다. 그 말이죠. 이거는 봐도 갑목의 성질상 어떤 게 필요한 거를 말한 건지를 말한 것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겠죠. 약용 경금 이 중견 생황. 자, 이건 뭐냐면, 자, 예컨대 묘월달 이런 짝에는 왕지잖아요. 왕지 목에 이럴 때요. 자, 그래서 약 만약에 용 써요. 뭘 써? 경금을 써요. 그리고 경금을 쓰는데 어떨 때 쓰냐? 어떨 때, 자, 이외 무엇무엇으로 여기다. 이때 위하는, 하는 한정하다 이 말이죠. 한정하다, 한정하다. 저는 이렇게 해석했어요. 다른 분들은 해석을 다르게 했던데, 자, 경금을 써야 될 때는 어떠어떠한 경우로 한정해야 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떨 때로 한정해야 된다. 좀 이게 애매모호하게 해석하신 책들이 많던데 저는 이렇게 해석하겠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냐면 경금을 써야 된다면, 만약에 경금을 써야 될 때는 어떨 때 써야 되냐면 중견, 거듭해서 본다. 뭐를 거듭해서 본다 그랬어요? 나무를 거듭해서 본다 그랬어요. 나무. 지금 여기서 주체는 뭐예요? 나무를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무가 거듭거듭, 나무가 많고 또 뭐예요? 생황해요. 그럼 나무 기운이 드세죠. 그럼 나무가 실하게 컸어요. 아주 컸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 나무를 잘 다듬어서 뭘로 쓸 수 있다? 동량지재로 쓸 수 있다 그랬죠. 아까 동량지재.
동량지제, 동량지제. 자, 동량지제로 쓸 수 있다고 그랬죠. 나무를 잘 도끼로 다듬어 가지고 동량지제로 쓸 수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도끼를 쓸 때, 즉 경금을 쓸 때는 어떨 때로 쓴다? 경금을 쓸 때는, 이 경금을 쓸 때는 중견생황일 때 쓴다. 그 말이죠. 이럴 때 한해서 경금을 써야 된다. 또 마찬가지. 여기 보면 이 한이 있죠. 이렇게. 자, 용, 무토. 무토를 쓴다. 무토는 뭐죠? 토극수예요. 토극수. 수를 극을 하죠. 그렇죠? 수가 많을 때 무토 쓰면 좋겠죠. 자, 이때는 뭐다? 임계태다. 임수와 계수가 태다. 지나치게 다 많을 때 위한 한정에서 써야 된다. 그 말이죠. 한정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렇죠? 금이 목이 이렇게 많을 때는 금으로서 따듬고, 물이 이렇게 지나치게 많을 때는 토로서, 무토로서 토극수 해가지고 물을 다스려줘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나무가 수다목부 떠다니거나 또는 나무가 어떻게 해요? 썩어버릴 수도 있겠죠. 뿌리가. 그렇다는 거죠. 개 모두가 다 뭐다? 위, 배합, 지, 소, 소수. 수는 뭐죠? 우리가 수요하죠. 수요. 수요가 뭐죠? 공급의 법칙 할 때 우리 많이 이야기하잖아요. 수요. 바라는 거예요. 그렇죠? 필요에 따른 거죠. 필요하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은 뭐다? 뭐예요? 지금 나무가 너무 자라서 나무를 간발할 때는 도끼가 필요하고, 물이 너무 많아서 나무가 썩게 생겼을 때는 그 물을 제어할 수 있는 뭐가 필요하다? 토가 필요하다고 그랬어요. 이게 뭐예요? 각각의 배합이 적정해야 된다 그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앞에서 설명드린 모두 이 모든 것들은 위, 무엇이다? 뭐다? 배합지 소수라. 배합에 필요한 바다 그 말이죠. 배합에 필요한 바가 되는 것이다 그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배합에 필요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게 이렇게 된다고 해서 무조건 이게 귀하냐라고 했을 때 이거는 우리가 확정적으로 그렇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없다 그 말이죠. 그게 뭐냐면 비상격냐라 했어요. 비상격, 상격, 높은 격은 아니다. 이것이 배합에 따른 수요일 뿐이지 그렇다고 해서 격이 아주 좋아가지고 상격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것이다 그 말이죠. 단지 필요에 의해서 우리가 이제 그거 있잖아. 필요에 의해서 부족한 부분을 충족시켜 줄 뿐이지 그게 뭐죠? 그래서 갈증 나면 목을 축여주고 그렇게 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이 아주 보다 아주 훌륭하게 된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그 말이죠. 이건 뭐다? 이 배합지 소수다 그 말이죠. 배합지 소수, 계위 배합지 소수. 이것은 그냥 배합에 따른 필요한 것이다 그 말이죠.
자, 수능생목. 자, 우리가 나무가 목이 이렇게 쓰면 수가 수생목이죠. 자, 수능생목. 수는 목을 생할 수 있다. 그 말이죠. 연. 그러나 제초춘, 초춘, 봄의 첫자락에는 여한, 여전히 남아있는 한. 어디서 남아있어요? 어디서 남았어요? 앞에. 겨울자락에 그 뭐죠? 겨울자락에 그 한기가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미해지시, 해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이제 해는 풀 해자죠. 해결하다, 풀다, 뭐 그 다음에 동, 해동. 그렇죠? 해동. 이거를 미해지시, 해동을 시키지 않으면, 얼려있는 거를 해동시키지 않으면 미시, 해동 때가 안 왔다 말이죠. 이때는 뭐다? 해동되지가 않은 때다. 여전히 차가움이 남아있고 해동된 때가 아니다. 어떨 때? 초춘이 그렇다 말이죠. 그런데 이견수다. 물을 많이 봐버리면 어떡해요? 이미 차가운데 나무가 어떻게 내렸어요? 나무가 뿌리가 썩고 그래서 물을 빨아들이지 못해서 나뭇잎은 시든다 그랬죠. 그래서 앞에 나왔던 이야기예요, 지금 이게. 그래서 그런즉 이렇게 초춘에 여전히 차가움이 남아있고 해동이 되지 않은 때, 즉 해동이 되지 않을 때는 뭐가 없다는 거죠? 화가 없어서 이게 녹지 않았을 때, 이럴 때 물을 많이 보게 되면 그런즉 수는 뭐죠? 음이죠. 음한 기후잖아. 음습한 기운. 음이 농, 짙어져요. 짙을 농자죠. 농후하다. 자, 음의 기운이 농후해지고 요거는 젖을 습이에요. 습. 우리가 습자는 또 이렇게도 쓰는데 이렇게 쓰죠. 습중. 습함이 어떻게 된다? 중하다. 이 습자가 별로 안 쓰는 숫자죠. 습중. 이 습함이 어떻게 된다? 중하다. 그 말이죠. 습한 것이 중하게 됐다. 그러면 오히려 반, 오히려 생. 생이 뭐가 됐어요? 위극, 극악이 된다. 이 생이 극이 됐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자, 생이 극이 됐다는 것은 원래 나무가 있으면 어떻게 된다? 수가 수생목으로 해줘야 되는데 이건 어떨 때 전제하에서? 따뜻하다는 전제하에서. 그런데 따뜻하지 않고 초봄에 이 추울 때는 어떻게 된다? 이 수가 수생목을 해줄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렇게 수가 많아질 때는 수생목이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무 뿌리를 썩게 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럴 때는 오히려 반, 오히려 생. 이 생이 어떻게 된다? 극이 돼버린다 그 말이죠. 극이 된다는 것은 목에게 해로움을 입힌다 그 말이죠.
그렇죠? 목에게 해로움을 준다. 위극, 극이 되게 한다 그 말이죠. 자, 즉 불치 범람, 범람이 뭐죠? 물이 막 넘치는 거죠. 막 넘치는 물이 범람하는 것까지는 불치 이를 치자죠. 물이 범람한 것까지는 이르지 아니하였다 할지라도 역 또한 불면 면하지를 못해요. 뭐다? 유손정신 앞에서 나왔죠. 자, 수가 화가 없어서 이 차갑다. 한수, 차가운 물이 이렇게 많으면 뿌리가 차가운 이 나무 뿌리가 차가운 물이 담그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추워서 우리도 우리 추운 물에 들어가면 어떻게 몸 막 움츠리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 뭐다? 정신을 손상되게 된다. 그 말이죠. 우리의 정신이 손상됨이 있게 된다. 그래서 비소의하라, 마땅한 바, 마땅한 바가 아니다. 마땅한 것이 아니다. 그 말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면, 자, 이 목이라 같은 목이라고 하더라도 목이라고 해도 이 수의 관계를 보면, 자, 초봄에는 이 수가 목을 생해줄 수 있는 구조가 아니다 그 말이죠. 그래서 오히려 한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때는 뭐가 있다? 화가 있어서 이거를 좀 풀어줘야 된다. 화가 먼저 와야 된다 이야기고, 자, 초가 아니라 말이에요. 봄, 춘말, 봄의 끝자락일 때는 어떻게 된다? 봄의 끝자락일 때는 이미 나무가 충분히 자라면서 물을 다 빨아먹어 버렸죠. 이미 이때는 화도 있고 여름을 사오미로 가는 이때 계절이기 때문에 이미 충분히 따뜻해요. 이때는 뭐가 다 화가 오면 안 되겠죠. 화가 오면 나무가 시들어 버리죠. 그렇죠? 화가 오면 안 되고 이때는 수가 먼저 와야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목에 있어서 수와 화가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나무가 어느 철의 계절이냐. 그래서 인월달의 계절이냐 진월달의 계절이냐. 자, 묘월달의 계절은 뭐겠어요? 묘월달의 계절은 목이 너무 왕하죠. 그렇죠. 이때는 금을 쓰면 되겠죠. 경금을 써서 동량지제로 만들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같은 목이라 해도 지금 여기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뭐죠? 지금 삼춘이에요. 삼춘. 자, 갑목이 있어요. 갑목인데 삼춘, 인월달, 묘월달, 진월달. 자, 결론은 뭐다? 우리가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게 인월달은 뭐가 있어야 된다? 화가 있어야 되고, 묘월달은 뭐다? 경금이 있어야 되고, 진월달에는 뭐가 우선적으로 있어야 된다? 수가 있어야 된다. 이거를 우리가 지금 암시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 세 계절에 따른 갑목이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사주에 이러이러한 게 나타나면 더 좋다 그 말이죠. 만약에 이 갑목일주가 인월에 태어났는데 다 뭐예요? 임수, 계수, 뭐 여기는 해수 있고 뭐 자수가 있고 막 이렇다고 하면 어떻게 돼요? 갑목이 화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갑목이 움츠러들어서 제대로 못 크겠죠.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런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도 어떻게 해요? 제대로 성장하지가 못하겠죠. 그래서 잘 훌륭하게 안 풀릴 것이다 라고 이렇게 유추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쨌든 이 수가 많으면 유손 정신, 아까 있었죠. 유손 정신 여기 있었죠. 유손 정신. 요 말을 그냥 우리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아요. 불면 유손 정신. 자, 정신을 손상됨을 면할 수가 없다. 이 정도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사주 실관할 때 이제 응용하면 되겠죠. 자, 이 정도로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